수장이 오빠 잘 들어. 이빨 없을 때 치료 안 해준 건 이 동생 이주민 숟가락이요. 응? 그지만 오빠 동창 맞아. 근다고 그래서 오빠 이렇게 죽으면 내가 슬퍼. 응? 내 초면에 내가 한 말이 그 말이요. 응? 낯익은 사람이 아프면 괴로운 게 사실이요. 응? 오빠도 동생이 일 나가서 똑같은 일이요. 힘든 일. 응? 근데 배달하고 다닌답시고 안타까우면 밥 주려고 오빠 마음대로 요리에다가 좀 더 넣어서 동생 살찌게 했어. 근데 그런 정만 쌓은 정이 10년이요. 근데 오빠 가라고 내가 좋아요? 응? 내 시에, 군산시에 나와 같은 아픈 환자 생보 좋은 거래 봤어. 나라끼리도. 응? 그럼 내 나라에서 오빠처럼 머리에 등신 양반이 실장이 뭐요? 어? 살아서 돈 벌으면 후배들한테 복 받아야 될 오빠가, 어? 바쁜 생활이 뭐요? 어? 그래서 군산시에서 성산면 직업을 두고 왜 혼건만 판정이 거지냐고. 응? 이렇게 살 것 같으면 나도 오빠한테 말해. 응? 두 주먹을 불끈 쥐고 태어났듯 내가 살아생전에 내 아버지보다 잘 모신 아저씨한테, 오빠 아버지한테, 나라에서 왜 건강치 못한 암투병 환자한테, 어? 어떻게라도 고향을 두고, 어? 내가 잘못되면 고향이 안 좋아. 어? 그래서 항시 정직이란 이름 삶 자체를 외우고 살아온 내가 왜 이제 와서 고장에 들어가면 오빠 단지, 오빠 옆에 언니 단지 왜 보여요? 응? 사람이 얼마나 미친 줄 알아? 응? 내가 노래만 좋아했다만 그냥 놔뒀더니 안 좋아. 응? 오빠가 알고 살아. 인간의 부조리는 시에서요. 그리고 어디에서 행패를 다하고 오빠도 인정하듯이 동생한테 먼저 먹으라고 처방하듯이 오빠도 고가 대학교 나왔어. 예?
나는 산업체 고등학교 나왔지만 서명 자체가 싫다 이거요, 불문이. 응? 왜 내 고향의 인덕을 집까지 년들이 무엇이라고. 새만금이면 서명, 섬 가족한테 생보며 먹을 거며 현금이며 당차게 다 줘. 내 나라 내 고향에 살면서 술을 먹고 살았어. 옷을 벗고 살았어. 오입지를 여봤어. 어? 왜 다 늙어가는데 업을 거꾸로 놔? 왜? 왜 사회적으로 범인을 못 찾아? 어? 중국집 사장, 네가 내 오빠들 카메라로 매장시켜. 어? 사내지만 오줌만 싸도 네가 쳐다보고 킥킥킥. 어? 오지검은 내가 나왔어. 오지검은 정상으로 정리해고를 시키듯 사람이 말하면 대로에선 들판처럼 내 시에서 니들 육가원칙 잘 땄지? 에? 6.25여 이년아. 어? 개 임병했다고 성산면 사는 고향 신분만 헬기로 뒤막 오지검을 시작년아! 그지 그만하라고 이렇게 안경 꼈다. 정상치 못한 것처럼 이게 뭔 짓이냐? 어? 헬기로 그만하라고! 어? 그 좋은 성산면 내 보금자리 폭파해놓고 돌아가신 고인만 해도 어마어마해요. 니까지 년이 무엇이라고 조카 삼아서 열심히 일하고 남이면 또 어쩌? 어? 남으로 살지언정 조카 정신으로 안고 사는데 네가 왜 복창 터지게 내 생부를 자업시켰냐고! 내가 오빠 너한테 말해. 가지마. 응? 일 나갈 때 이빨이 하나도 없어. 오빠 나이가 몇인데. 응? 정산참장만 70도 안 됐어. 응? 그 이빨로 그게 밥 먹어요 그게? 응? 무엇이여 니가 이년아! 이 진상 떠는 개 같은 년아. 응? 교리처럼 조합장 사무실에 앉아서, 응? 몸팔러 다니는 일 시키지를 않나? 응? 이글이글 타오르는 열 앞에서 헬기로 녹아주기를 않나? 야, 이 씨양년아, 어디서 이렇게 뻔뻔하게, 응? 사람들이 다 돈 갖다가 예금을 한 데서, 응? 너 혼자 돈 갖다 쓰려고 뭔 짓이여? 헬기로 빚 갖다가 벅벅 쓰러지게 하고 뭔 짓이여? 응? 오빠 여동생 나처럼 화나서 말 못해. 경험이 없어. 응? 석사 받아서 해외에서 교수를 해. 응?
내가 이런 뜻 안 해주면 죽어버려. 죽어버린단 게? 응? 해경궁이 뭐냐? 해경궁이 뭐여? 응? 쓰리아웃. 내가 남촌에 가서 아줌마를 사귀었냐? 응? 나 정지거 겨잖아. 오입질 다 놓고 내 건강만 챙긴 게 너도 나한테 하는 것까지 해야지. 내가 둘을 만나서 10년을 살았더라도 네가 그때 내 밥을 끊어도 안 되지만, 야 이년아, 혼자서 조촌동부터 내가 다시 깬다겠지. 에? 내 아버지 오래 살으라고 책임감을 혼자 아픈 몸이 살았어. 에? 왜 똑같이 탄압이라고 모르고 너만 잘 살고자 왜 돈 빼가? 왜 돈 빼가? 에? 에? 내 고향에다 좀 돈 좀 주지. 왜 씨 박아서 해외로 가냐? 왜 해외로 가? 에? 둘둘 앉아서 좆받는 거 보래? 야, 이년아, 구역질이나 구역질이. 에? 너 같은 년 다시 볼까? 병원도 안 가. 병원도 이년아! 에? 여기 가서 물어봐. 에? 오지금은 입원해서 경찰 아저씨를 다 불렀어, 이년아. 나는 네 뼈지만 내 본고향에 정상으로 서기 해서 글 써주는 사람 없다고. 너는 나 어디 여기 척추 찢어졌는데도 네 가신 애들, 응? 혹된 말로 막 정신이 확 도는 년들, 술 처먹고 병실에서 말하는 개 같은 년들, 응? 그런 쌍년들 말 들어주라고, 응? 네가 나를 이렇게 우기여? 응? 내가 그날도 치료 다 받은 줄 아냐? 응? 1년이면 교통사고 건이 5건이요. 네가 지금 나한테 삼자성어에 고발할 것 없이 앉아서 밥 처먹으라고요. 아니면 아예 눈 감고 돼지라고요. 네가 내 상속인이냐? 야, 이 씨부랄년아, 불화자찬 내 상속이냐? 내가 오빠한테 말하는데 오빠 가지마. 응? 그리고 지금까지 말해줄게. 중국집 개 잡년아. 응? 오빠들 돈 하루하루 받아 돈 없어. 이만큼 한 달에 돈 이만큼 없어. 사람이란 내가 고생한 만큼 목돈이 있어야, 목돈을 갖고 가서 여유가 있어야 가서 이빨도 오고 치료도요. 하루하루 돈 벌어서 뭔 줄 아냐? 네 보지 장사하는 데 가서 힘든 게 술 먹어야지, 밥 먹어야지. 없어. 없어!
성직고견에 자면 지는 해가 있어. 오빠도 한 번만 더 중국집에서 지고 본대로 마음대로 떠나고자 세상 비관했다가 네 동생 없는데 약 이렇게 퍼먹고 돼졌다가는 성사고 지랄이고 오빠 니네 세상 끝날 줄 알아. 응? 응? 어디서 치마만 입고 사무실에서 어서 오세요. 얼마 찾는데요 오늘? 오늘 한 100만원 줘. 100만원 줘야 오지러러 가지. 100만원 줘. 응? 야, 이 씨부랄년아. 내 고향 오빠들 나 좆같은 년 아닌 거 몰라. 다 알아. 나 승질 죽어서 있는 거 다 알아. 단, 내 이렇게 안 보여줘. 집에서나 열받으면 다 이런 것들 가지내면 싹 엎어갖고 막 끄댕이 잡아서 너희 년 잘 들어? 우월감 갖지 말고 씨양년아. 나 건강할 때 살살 비벼서 카드 있지? 카드 좀 일시불로 써. 그렇게 해서 나 나이 먹었어. 빚져서. 응? 너 때문에 안 간 데가 없어. 너 때문에 너 같은 년은 잠자리도 나하고 잠자리 한 년은 정신이라도 들어. 너 같은 년은 꼭 나랑 가서 옆에 있는 미친놈이라도 꼭 네가 껴안아야 해요. 좆을 쓰다듬고. 알았냐 이 석계나무 미친년아? 응? 미친년아? 부산 가서 놀자해서 부산 가. 대전 가서 놀자해서 대전 가. 안산 가서 씹가자해서 씹가. 이제 와서 본 게 네 신랑 똥이나 빨게 생겼대? 에? 나 성격 주장하는데, 에? 아무나 보고 님이 보지 않아. 에? 나 한 젊은 날 왜 내 거 돈 다 썼까지 니년이. 에? 살살 꼬셔도 왜 썼거디? 왜 썼냐? 너 나 조촌동 떠난 게 왜 거기 앉아있냐? 왜 앉아있냐고! 군산시에서 나 육사 출신이겠어. 내 몸 해롭지만 고발 한번 못하고. 아느냐? 네가 좋아하지 않아도 성산초등학교 벗어나서 월명여중 육상 선수답게 했어 이년아. 육상 선수답게. 공부는 님이 10이라고 하고, 응? 하고. 야 이년아, 그런 데서 네가 지금 나 이질 올리냐? 응? 이질 올려? 어디서 나보고 바지 올리라고. 청춘 계열, 십자 계열, 오빠 니들도 땅 토지에서 헬기가 뒤에 있으면 담배 피고 잘 들어! 십질 한 번만 하면 다 들려. 뭐라고 했어? 나보고 돈 500만 원 갖다 달라고? 헬기에서 다 들어. 헬기에서. 그게 공수부대냐? 응? 너 나한테 출력 났지? 응? 이년들이 뭘 좋아하는 줄 알아? 응? 정신병원에 가서 배워. 배워갖고 지년 머리가, 응? 먹먹하지? 그러면 그것을 씌워먹어, 밖에 나와서. 내가 오지 가면 이 수술 갖고 끝까지 쫓아오라겠어. 응? 내 1억 2천 추적했은 게 끝까지 쫓아와. 세상살이 약 처먹고, 실내다닙니다. 정신병원 약 처먹고 그대로 나 언제 생활을 거꾸로 찾아와. 응? 나 이빨 아금니 없어서 밥 못 먹었어. 정신 나갔냐나. 응? 내 나이가 몇 살부터 니년보다 더 앞서서 활동했냐고? 응? 그게 경제냐? 응? 오빠도 잘 들어. 오빠 네 옆에 있는 기집이 철학관을 떠나서 정승이 가더라도 나 같은 동네 신우가, 에? 신우가 애타면서 오빠 아이고 안쓰러워요. 커피 한 잔 드세요. 아이고 이따가 우리 집 옆방에서 들었더니 한 돈 10,000원만 필요하면 이렇게 야비하는가 봐. 이런 후려들련 봐. 미친년이요. 그런 년은 내가 봐도, 내가 평생 먹여봐도 미친년이요. 그런 년은 가라고 해요. 빨리 가라고 해요. 그래야 오래 사는 지름길이요. 에? 여자 셀정 붙어서 정 붙어봤자 하늘 밑에 개요. 내가 여자로서 성공을 왜 여기까지. 10이란 10 다 버려. 남자한테 선전포고했으면 좀 들었어야지. 응? 뭔 개 좆빨았다고 다 죽어가고 살림도 없는데 기집년 붙땡기서 아이고 여보 오늘 하룻밤만 자고 가. 알았어? 응? 나도 승질이 확 올라오면 이 혼자 고지혈 처리원이라고 돌아. 이게 오빠도 잘 들어. 가지 말고. 응? 이 좋은 세상에 이빨 혔더니 나도 아프더라 이거. 응? 주여! 틀니라도 휘어서 이렇게 맞춰갖고 밥 좀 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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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내 본고향 우리 아빠도 우리 을석이 아저씨 치다 보면 나이가 잡섰어도 아이고 형님이요. 왜 세상에 들은 게 있은 게.
바꿀 수 없는 팬이라는 것은 자주 공부해야 알아. 응? 1 플러스 1에 2는 오늘 돈 가만히 있어. 5,000원에다가 5,000원 플러스 하면 10,000원. 나도 그런 건요. 응? 그 추운 방에서 몸 전체가 깡깡 얼었어도, 응? 혀 얼마 써줘. 가도 오늘 2만원 꼭 받아와. 그러면 암만. 암만. 내 어쩌다가 성산초등학교 남바 달고 뛰다가 이런 씨부랄 년들한테 졌지만 오빠 가지마. 응? 가지 말고 나 살았을 때 기생충 먹었으면 우리 아저씨한테 오빠들은 못 봐. 우리 아저씨한테 비리하여. 빌어. 아저씨 나 돈 하나도 없어. 돈. 아저씨 나 오늘 공부 잘할게. 상품 줘. 지금은 진단서야! 진단서. 왜 동생 아픈 거 모든 직업 싹 놓고 동생 하는 거 치다보고 따라왔다가 다 죽게 하냐 니가. 왜 죽게요? 응? 오빠들 실제로 서울대에서 행정고시 하고 있다가 이 동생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거 보고 돌아서 나 내려와갖고 전부 다 직업전선에 앉아있어. 응? 누가 너 밥 주려고 좋은 요리 만들어서 너 주려고 오빠들이 다 네 눈앞에 보이는 줄 알아? 응? 나 안압 높아졌어. 응? 현금 없는 세상은 오빠도 벌테면 벌테지만 내가 치를 채며 오빠 한 번만 더 동네 고약 소리 내가 일했던 중국집에서 소리 듣고 스트레스로 가지마. 내가 분명히 말해서 내가 사과 박스 두 박스로 만들어서, 응? 오빠 한 박스 나 한 박스 1대1로 나눠 먹을 수 있는 그런 세월이 있을 때 그때 나를 쳐다보고 가. 알았어? 지금 가지마. 응? 지금 가지마. 어?